임호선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증평 진천 음성 선거구 국회의원에 당선됐습니다.
임호선 당선자 캠프 분위기를 보시겠습니다.
자, 여러분 당선자께서 지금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. 자, 우리 고생하신 우리 당원 여러분, 핵심 당직자에게 또 선대위원장님께 이렇게 한 분 한 분 오늘 정말 음성 그리고 진천은 현재, 자, 여러분 임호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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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호 자, 하나 둘 셋 만세! 임호선 임호선
고생하셨어요.
그렇지. 임호선.
예, 이번 중부 삼 군에서 어, 재선을 지켜주신 우리 중부 삼 군 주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 큰 도약과 발전, 성장을 이끄시라는 어, 질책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 함께 선거에 열심히 뛰어주신 상대당 경대수 후보님께도 진심으로 위로 말씀드립니다. 어, 경 후보님의 그런 마음까지도 함께 담아서 의정활동으로 우리 국민들 열심히 보필하도록 더 성심성의껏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